유형자산이란 영업활동에 사용하고자 구입한 자산. 공장을 짓기 위해선 토지와 건물뿐 아니라 다양한 기계장치와 비품 등을 필요하다. 즉 눈에 보이는 자산이 유형자산이다. 유형자산은 회사에 돈을 벌어다 주는 원천. 특히 제조 또는 수주산업에 속한 기업은 직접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공장 같은 유형 자산은 꼭 필요하다. 유형자산은 가치가 자꾸자꾸 떨어진다. 유형자산은 물리적 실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면 할수록 노후화된다. 사용할 수 있는 기간, 즉 수명이 있다. 이것을 내용연수라고 한다. 감가상각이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의 가치가 감소, 회사에 사용하는 기계, 설비, 건물 등의 자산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줄어든다. 그 줄어든 가치를 매년 나눠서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감가상각이다. 감가상각비란 감가상각 과정을 통해 매년 비용으로 처리된 금액, 소모된 가치를 비용으로 인식하는 개념이다. 감가상각누계액이란 감가상각비가 쌓인 금액이다. 감가상각누계액이 있어야 지금까지 얼마의 감가상각비가 발생했는지 알 수 있고 이를 통해 장부가액을 계산할 수 있다. 우리가 재무상태표에서 보는 유형자산 금액은 감가상각비가 반영된 장부금액이다. 유형자산 중 감가상각이 발생하지 않는 자산이 있다. 바로 토지와 건설 중인 자산이다. 완공 준공되면 비로소 건물이나 구축물 등 감가상각이 적용되는 자산이 된다. 유형자산 손상차손이란 유형자산의 미래 가치가 장부금액보다 현저히 낮아질 경우 손익계산서에 손실로 비용을 반영하는 것.